플레인 스콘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네.
네.
어린 시절 나는 영어에 관심이 없었다. 아니, 영어를 싫어했다는 게 더 맞는 말인 것 같다. 어쩌다 길에서 외국인을 마주치면 혹시라도 말을 걸까 무서워 고개를 푹 숙이며 걸었고 수능시험 영어 과목에서는 8등급을 받았다. 그만큼 영어와는 담을 쌓고 지냈던 것 같다. 그러던 어느 날 서점에서 호주 워킹홀리데이에 관한 책이 문득 눈에 띄었다. 낯선 땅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워홀러들의 모습이 너무나 빛나 보였고 그들이 부러웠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샌가 호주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때 내 나이 25세, 인생에서 처음으로 영어와 마주했던 순간이었다. 호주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워킹홀리데이를 무사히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워홀 이후로 영어가 좋아진 나는 내친 김에 영어 관광 통역 안내사, 즉 영어 가이드 자격증에 도전했다. 토익과 필기시험은 어렵지 않게 통과했는데 막상 영어로 면접을 보려고 하니 너무나 떨렸다. 그때 아마 면접 문제로 안동 하회마을과 경복궁이 나왔던 것 같은데 준비했던 것 절반도 제대로 말하지 못하고 심하게 절었다. 그래서 당연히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다음 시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웬걸 관광통역 안내사 영어 시험에 한 번에 붙었다. 내 생각엔 아마 그때 나보다 더 심하게 절었던 분들이 있지 않았나 싶다. 그 이후로는 한동안 간단한 영어 통역과 가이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알바는 예전에 전남 영암에서 했던 F1 그랑프리 선수단 통역 알바였다. 당시에 한국에서는 F1이라는 레이싱 경주대회가 워낙에 생소했기 때문에 티켓도 전부 매진이 안 됐고 경기장 공사 비용까지 포함하면 적자가 났다고 들었다. 아무튼 그때 외국 선수단이 한국에 들어왔는데 경주용 레이싱카를 수리하는 스태프들 중 한 명이 도로에서 운전을 하다가 접촉사고를 냈고 그 담당자였던 내가 통역을 하기 위해 경찰서에 불려갔다. 그 외국인 스태프하고 경찰분들 사이에서 통역을 하느라 진땀을 뺐던 기억이 난다. 뭐 다행히 일이 잘 해결돼서 그 외국인 스태프분은 무사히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리고 그때가 영어에 대한 마지막 기억이다.
그 후로 어쩌다 보니 거상이라는 게임 BJ를 전업으로 하게 됐고 집 밖으로 나갈 일이 없었다 보니 영어를 쓸 일도 없었다. 그렇게 처음 영어를 접한 이후 지금까지 어느덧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나는 35살이 됐다. 그리고 이제 많이 늦었지만 영어를 다시 시작해보려고 한다. 뭔가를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아직 설레고 떨린다.